오, 저 장인의 작업실이구만. 아니 이것은? 이런 식으로 둔 다음에 이거는 이걸로 막고 좀 깨지겠는데 이거? 아니 나 잠깐만. 야 근데 야 이런 식으로, 야 근데 이런 식으로 얻는 게 어딨어 근데? 이거 타워 깨지겠다. 이거 망했다. 아닌가? 역습의 기회인가? 역습의 기회인가? 아니, 나에게 꿈도 희망도 없어. 나에게 꿈도 희망도 없는 것 같아. 와, 상대 봐라. 잠깐, 나 뭐한 거야 지금. 와, 상대 인성이 완전 그거네요. 컨셉이 억울하면 결제하라. 억결이네, 억결. 자, 위기입니다. 상대는 또 골렘을 짓고 난리 나겠죠. 해골 병사가 아니고 해골 군대였으면 막았을 텐데. 또 왔다. 난 지옥을 보았어. 난 지옥을 보았어. 폭탄병, 머스킷, 해골병사. 이게 너무 잔인한 것 같아. 이게 너무 잔인한 것 같아. 어떻게 이걸 깨도 왜 계속 나오지 근데? My god, 상대는 얼법까지 나왔어. 이럴 수가. 나의 클래시 로얄 인생 여기서 끝이야. 난 끝났어. 난 끝났어. 내 인생 여기까지인 것 같아. 또 상대는 이제 또 골렘 뽑겠지? 그래, 알아서 막아봐. 나는 나만의 영역을 구축할 거야. 일단 여기 노린 다음에 창고분이 뽑으면서 해결병사 뽑고 머스키병 뽑으면서 난 끝났어. 아, 아깝다.
아, 진짜 아깝다 저거. 와, 1초만 더 있었으면 이거 1초만 더 있었으면 진짜 무승부까지 갔을 텐데. 아, fireball 던질걸. Fireball 매직 던질걸. 나 반대쪽에 보내고 생각해보죠. 어떻게 할지. 제가 봤을 때 이거 머스킷병하고 창고블린 fireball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아침닭 맞는데 이러면 법사를 못 때리지 않나? 네, 정답이 맞았어. 근데 괜히 뽑은 것 같아. 괜히 뽑은 것 같아. 너 돈만 날렸네? 괜찮아. 이 정도면 피해 많이 준 거야. 이 정도면은. 그렇겠지? 나 이 정도 일단 이걸로 하면은 막을 수 있을 거야. 이 정도만 해도. 이 정도만 해도 막을 수 있겠지? 막았네. 근데 끝났어. 자이언트가 없어. 이들은 살아남지 못할 거야. 그래, 한 대 때려준 게 어디니? 한 대 때려준 게 어디요? 아니 인연이 근데 자이언트를 이쪽으로 던져? 안 되겠어. 얘들아, 참교육이다. 베이비들, 참교육의 시간이에요. 참교육은 개뿔. 막아, 못해 막아봐. 나는 창고블린이 있어. Fireball도 있고. 아 잠깐, 나 뭐한 거지 근데? 아니 시방 나 지금 뭐한 거야 지금?
아, 이제 아무것도 안 했으면 좋겠다. 이제 씨발 제발 제발 아무것도 안 뽑았으면 좋겠다. 부탁인데 상대 진짜. 답이 없는 것 같아. 우린 이걸 막을 수 있을까? 아니, 막았어. 이건 내가 이겼어. 자, 여러분들 이어서 그 다음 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장인의 작업실. 일단 자이언트를 먼저 소환하고 창고블린 한 다음에 사거리가 닿는 쪽에다가 머스킷병 놔야겠다. 어? 달려나 이거? 안 닿네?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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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자, 지금이 기회? 는 페이크. 와, 상대가 일단은 바바리안하고 패거리 있는 거죠. <laughs> 이거 fireball 좀 아껴야겠네 이번에. 어쨌든 1차 러시는 실패로 끝이 났습니다. 괜찮아요. 아직 두 번째 기회가 남았습니다. 우선은 먼저 인페르노 타워 있으니까 머스킷병 반드시 필요하고, 일단 이거 막을 이게 있어야 되고, 또 플리스 이제 또 얼음 쓰겠지? 자, 쓴다 쓴다 쓴다. 헛, 헛, 헛. 아, 자이언트를 그냥 여기다 소환할 거야, 그냥 여기다가. 자, 우선은 머스킷이 몸빵. 헛, 헛, 헛. 좀 안 좋은 판단 같은데 이거? 헛, 헛. 자, 해골병사 뽑겠습니다. 또 이제 오, 법사가 잘 잡았다. 바바리안 올 것 같은데 여기? 바바리안 올 것 같지 않나요? 이거 딱 부수면은 어? 어? 아니?
자, 일단 이거 쓰고. 자, 그럼 이제 이곳을 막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 지금 엘릭서 모은 것 같아요. 여기다가 두고, 자, 자이언트 속공 한번 들어가 볼게요. 그리고 혹시 여기에 인페르노 타워 질 수도 있으니까 해골병사 둘게요. 두고 미리 기습. 자, 법사 한 개 더 찍고. 야, 해골병사 캐리다 이거 진짜. 아, 이거 썸네일 올릴 때 누구 썸네일 올리지 이거? 왠지 해골의 역할이 더 중요한 것 같은데. 자, 막았습니다. 막았고요. 이거 쓰고 자이언트 쓴 다음에 해골병사, 폭탄병, 또 프리즈 쓰겠지? 자, 얼음 써봐, 얼음 써봐, 얼음 써봐. 안 쓰네? 고마워요. 자, 이제 한번 마지막 인성진 고마워연 보내주면은, 아, 상대 화났어요. 상대 화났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네, 승리를 거뒀습니다. 이제 한 번만 더 이기면은 드디어 이 지옥 같은 골론즈를 벗어나 장인의 작업실까지 들어갈 수가 있어요. 과연 박모군은 이번 라운드, 다음 라운드에 승리를 차지해서 작업실로 가요? 그들의 운명은 마지막입니다. 우선 여러분들 <laughs> 이거 좀 하느라 좀 시간을 많이 소비, 네, 좀 한 시간가량 소비하긴 했지만은 괜찮습니다. 편집할 거거든요. 좋아요. 마지막 라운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치 포인트에 매치 포인트. 오, 저보다 무려 100점 높아요. 이게 오히려 상위 코스, 트로피가 상인 쪽에서 좀 유리하다고 했죠. 한번 이게 통하는지 볼까요? 머스킷? 법사. 머스킷 두고 이거 잡으면은 자이언트. 아, 잠깐만, 안되겠다. 아, 좀 손해본 것 같은데 이거? 좀 손해본 것 같죠? 그래요. 정답일 수도 있겠네요. 그리고 상대는 지금 무언가를 숨겨두고 있어. 그래, 바로 이거야. 고블린 오두막이다. 여러분들, 여기서 저도 한 번 더 이기면은 바로 승급하니까 괜찮아요. 자, 일단은 법사 두고.
창고블린 둘게요. 머스킷도 따로 두고. 아, 일단은 자이언트 있는 거 맞겠다. 상대 되게 나쁘지 않은데? 그쵸? 어? 폭탄병? 법사? 법사? 그래, 법사하고 폭탄병 두고 가자. 나머지는 막을 수 있으니까 좋아. 이렇게 두고. 자, 창고블린 좀 손해보는 것 같지만 괜찮아요. 자, fireball 써주고, 일단은 이거 잡아준 다음에 일단 여기는 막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둘게요. 어? 법상기 더 소환. 창고블린. 프린스 또 있겠지? 아, 안되겠다. 이거는 그냥 피 빼는 걸로 만족하자. 피 빼는 걸로. 어? 아, 여기서 이렇게 다시 한 번 더. 자, 막아줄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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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, 제발. 잘못했어. 잘못했어. 오지마, 제발. 하지마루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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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사리장. 자, 여러분들 보이십니까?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. 오! 박격포, 엘릭서 정제소, 골렘. 오, 아주 무서운 녀석. 코스트 8짜리. 제가 이것 때문에 많이 깨졌죠. 다음 도전할 때는 반드시 골렘을 뽑아서 <laughs> 2000점을 찍는 방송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법사덱으로 아레나 6까지 가는 미션 달성하는데 성공했습니다. 와, 어쨌든 느낀 점이 있다면요, 솔직히 이거보다는 약간 좀 안정성이 좀 떨어지는데, 야, 그래도 법사를 이용해서 이렇게 올라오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.
그러면 마지막으로 여기 있는 골드 상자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그 전에 이거 좀 해체해주고, 이 골드 상자의 운명은? 골드, 박격포, 창고블린, 미니언 18. 그래 희귀. 아, 오두막. 바바리안 오두막. 아, 이걸로 뭐 덱 하나 만들고 싶긴 한데 코스트가 너무 높아가지고 엘릭서가 너무 높아서 <laughs> 지금은 제가 안 쓰는 카드네요. 자, 나중에 여긴 안 쓰는 카드를 한번 해가지고 챌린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이번 클래시 로얄 녹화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아, 그리고 님들 이거 가이드 아니에요. 이 영상은 가이드 아닙니다. <laughs> 그 점 알아주시고요. 나중에 클래시 로얄 장인이 되면은 한번 제가 직접 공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그럼 이제 여기서 녹화를 마치고요. 마지막으로 구독하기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녹화 종료할게요.